안녕하세요, 오주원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이 보이시나요? 이 그림을 제가 손수 제작했는데요. 이 어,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Endarkment라는 글씨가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Enlightenment를 만들어냈습니다. Endarkment는 무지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Enlightenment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듯이 계몽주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통해서 하고 싶은 말은 종교개혁에 대해서 일도 모르는 사- 무지한 사람들이 이 계몽주의를 만들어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오늘의 주제를 알 수 있겠죠? 오늘의 주제는 계몽주의이고 오늘 이 계몽주의를 다루면서 계몽주의 사상에 잘못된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짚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계몽주의의 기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 계몽주의는 계몽주의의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는 프랑스의 철학자 볼테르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볼테르는 영국에서 일어났던 무혈혁명, 즉 피를 흘리지 않고 혁명을 일으켰던 그런 사건에 큰 영감을 받아서 이것을 프랑스로 가져가게 됩니다. 이 프랑스도 이 무혈혁명에 굉장히 감명을 받고 자신들이 또 혁명을, 프랑스 혁명을 일으키고 계몽주의 사회를 일으켰지만 이들의 이러한 사상은 영국의 상황을 재현하려고 한 것이지 이 영국이 가지고 있었던 종교개혁의 기반까지 가져온 것은 아니었기에 대학살로 이루어지게 되었고 독재적인 통치로 이루어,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몰락하게 되었죠. 어, 우리는 이 계몽주의의 유토피아적인 희망들을 다섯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이 계몽주의의 유토피아적 희망은 첫째 이성, 둘째 자연, 셋째 행복, 넷째 진보, 그리고 다섯 번째 자유입니다. 이 사고방식들은 철저히 세속적이었고요. 이 계몽주의의 이 르네상스의 인본주의적 사상이 홍수처럼 밀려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몽주의와 종교개혁은 전혀 다른 것을, 그러니까 이 A와 B, 일과 이, 진짜 완전 다른 것을 반대되는 방식으로 상징을 하게 되고 또 그것에 근거해서 사회를 세우려고 했습니다. 이 계몽주의 사람들한테는 사람과 사회가 완전해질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종교개혁에서 살펴보게 되면 사람과 사회 모두 타락했기 때문에 완전해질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으로 보아서 이 계몽주의와 종교개혁이 완전히 다른 곳에서 다른 방식으로 이것 그 사회를 이끌어 나갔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게 된 것이죠. 그러면 만약에 이 계몽주의 사람들이 종교를 가지고 있었다면, 물론 종교가 있었겠죠? 그래서 종교를 가지고 있었다면 이들은 어떤 종교를 믿었을 것이냐 라고 물어본다면 이들은 이신론을 가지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신론이 뭐냐면 신이 세상을 창조하고 나서 그 이후로는 간섭하지 않는다라는 것인데요. 어, 즉 이들은 르네상스로부터 넘어온 인본주의 사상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 신이 세상은 창조했지만 결, 그, 그 뒤로 우리의 일상에 간섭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을 좀 나타내게 된 것입니다. 이들이 가지고 있는 기반은 전혀 없었고 또 유한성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영국의 종교개혁, 영국의 무혈혁명을 바라보면서 우와 저거 멋지다, 우리도 저거 똑같이 따라해보자 라고 했지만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기독교적, 그 영국은 종교개혁이라는 기독교적 기반이 있었지만 이 프랑스 혁명은 영국의 무혈혁명만을 따라한 것이었기 때문에 기독교적 기반이 없었고 대학살과 독재로 이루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이 계몽주의 사람들이 인권선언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이 인권선언문이 듣기에는 굉장히 멋있지만 이 의지할 만한 그런 기초가 없었고 그냥 쓴 거죠. 이 인권선언문의 최고, 최고 존재는 국민들의 의지뿐이었습니다. 프랑스의 인권선언문은 이 미국, 미국의 인권선언문과 굉장한 대조가 되는데 이것은 종교개혁에 기반을 두었는지에 대한 유무입니다. 그 미국의 독립선언문은 종교개혁에 기반을 두었고 프랑스 혁명은 두지 않았죠. 또 이들은 과거의 것들을 파괴하고 또 조-, 교회에서 이성을 나타내는 등, 어, 이 기반이 없다는 것과 교회에 기반을 두지 않았다라는, 그 성경에 기반을 두지 않았다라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이들이 기독교적인 기반, 즉 종교개혁 시대에 있었던 것들은 다 제쳐놓고 과거의 고대에 또 관심을 두게 되었습니다. 인본주의 사상을, 그 르네상스 인본주의 사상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헌법도 만들었었는데 이들이 만들어낸 헌-, 헌법은 만드는 데만 이 년이 걸렸고 이것은 일 년도 되지 않아서 폐기되었습니다. 왜냐? 제이 프랑스 혁명이 시작되고 대학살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이 대학살로 사만 명의 사람이 죽었고 그 중에는 이 혁명을 일으킨 사람도 포함이 되어 있었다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나타내는 바는 이들이 이들이 만들어낸 파멸이 결코 외부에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이들 안에 있는 체제에서 파멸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인본주의적 기반에서는 무정부 상태 또는 압제밖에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어, 이 미국, 미국과 영국의 혁명에 종교개혁이라는 공통점이 있었죠. 그렇다면 프랑스와 이 프랑스 혁명 이후에 일어난 러시아 혁명은 어떤 공통점이 있었을지, 그리고 이 미국과 영국의 혁명과 어떠한 대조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국과 영국의 혁명, 일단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미국과 영국의 혁명에는 종교개혁이 있었고 이 러시아와 프랑스에는 종교개혁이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프랑스와 러시아 혁명의 유사성 중에 한 가지는 엘리트 통치자라는 것입니다. 이 프랑스 혁명은 나폴레옹이, 그리고 러시아 혁명은 레닌이 그 혁명을 주도해서 통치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인본주의 사상이 많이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종교개혁과 계몽주의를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자면, 이 종교개혁과 계몽주의는 일단 결과, 산출물의 차이부터 엄청납니다. 종교개혁 사람들은 자유를 누리게 되었고, 계몽주의 사람들은 뭐 압제, 억압 이런 걸로밖에 표현이 되지 않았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이 종교개혁에는 기준이 있었고 계몽주의에는 기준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종교개혁에서는 성경적 견해에 어긋나는 불의가 있다면 맞서라 라는 그런 절대적인 기준이 있었고, 또 그 절대적인 기준을 가져다준 성경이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계몽주의가 가지고 있었던 르네상스 시대의 인본주의는 이, 이들에게 절대적인 기준을 제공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 개인적인 도덕 생활이나 정치 생활에 보면은 자의적인 판단에 많, 많은 것을 맡겨두고 방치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 우리가 오늘 계몽주의를 살펴보았는데, 계몽주의는 종교개혁을 기반으로 한 혁명을 따라하려는 그러한 자들의 시도로 이루어졌으며, 이들이 이 혁명의 기반까지 가져 따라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것이 자유를 억압하고 통제하고 독재 체제로 이루어지게 되었고, 또 르네상스 인본주의를 받아들인 이들이 그 개인의 도덕과 정치 생활에 대해서 개인의 판단을 더 중요시하고 어, 자의적인 것에 맡기면서 방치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